여러분 안녕. 오늘은 건강검진을 가는 날입니다. 뭐 엄청 자세하게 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공단에서 해주는 기본 건강검진, 피 뽑고 뭐 키 재고 몸무게 재고 이런 거 하러 가요. 풍경이 슬슬 진짜 겨울 같아진다. 나뭇잎 다 지고 황량해졌어요. 와중에 머리가 많이 깨끗해졌죠? 제가 드디어 이발을 했답니다. 맨날 맨날 영상에서 머리가 어쩌고 지저분해요 어쩌고 징징징 했는데 드디어 깔끔해졌어요. 아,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붕어빵을 너무 먹고 싶은데 금식이어가지고 검진 전까지 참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 건강검진 하려고 하는데 그냥 쓰면 될까요? 네, 10시간이요. 아마 혈압부터 재지 않을까 싶습니다. 혈압 너무 좋대요. 76에 100 몇이었는데 아무튼 혈압 좋대요. 1번 탈의실에다가 옷을 넣겠습니다. 난 1번이 좋으니까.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짜잔. 당신들이 보게 될 나의 처음이자 마지막 치마가 아닐까. 색깔이 너무 찜질방 같은데? 아, 배고파. 대박, 키 커졌어요. 저 원래 160이었거든요. 그리고 시력도 2.0에 1.5. 라섹한 보람이 있다. 끝! 되게 빨리빨리 진행이 잘 됐고 간호사 쌤들이 너무 친절해가지고 진짜 기분 좋게 잘 하고 왔어요. 제가 원래 채혈을 엄청 무서워하거든요. 옛날에 건강검진 할 때 한 2번 정도? 채혈한 다음에 어지러워가지고 쓰러질 뻔한 적이 있어가지고 그 이후로 채혈할 때마다 혹시 몰라서 좀 무서워하는데 오늘은 별일이 없어가지고 너무 다행이에요. 저기요, 저 왔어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아니, 이 사람이 원래 저랑 같이 건강검진 가려고 저희 집에서 잤거든요? 근데 잠을 못 깨서 나 혼자 갔다 왔잖아. 일어나세요. 밥 먹자. 그냥 쓸데없이 금식한 사람 됐잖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행복해?
응.
금식 때문에 야식도 못 먹고 어제.
응. 왜 혼자만 키 커?
유도 열심히 해서. 행복해 보인다.
응.
오랜만에 집밥 먹으니까 좋지.
응. 딱 그거야. 맨날 밖에서 샌드위치 사 먹고.
집에서 좀 해먹어. 저기요. 제 말이 들리시나요? 루돌프 씨, 갑시다. 발 넣으시고요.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일촉즉발의. 저희 애가 성질이 더러워. <laughs> 미안해, 아기. 가자. 가자. 가자고. 가고 나서 저래. <laughs> 점프! 아이고, 이쁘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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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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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여기 강아지 하나 더 있네. 토토랑 가는 기분이 어떠신가요? 행복하신가요? 토토도 행복한가요? 양심이 없으시네요. 도착을 했습니다. 얼그레이 마실래?
응.
다영이는?
토토는?
토토 뭐 마실래? <laughs> 뭐 마실래?
<laughs> 토토 아직 초등학생이라 안 돼.
커피는 안 되겠다. 초딩이라서. 멋지다, 언니. 사주면 다 언니야. 카페 예쁘다, 지금. 옷 이거 입혀 나오길 잘했다. 카페 분위기랑 잘 어울린다. 강아지랑 같이 왔다고 강아지 간식도 이렇게 한 바가지 주셨어요. 근데 저희 애가 아무거나 먹으면 안 돼서 하나만 줘볼게요.
내가 저거 토토?
<laughs> 잘 먹겠습니다.
간식 또 달라고.
또 흥분하지 마.
비가 옵니다. 어떡하면 좋아. 우리 아기 비 맞으면 안 되는데. 그냥 비 맞고 가서 말려줄까?
이렇게.
목욕하고?
아니, 어떻게든 안 맞춰야 돼.
아니야? 안 맞출 거야? 후드 씌워봐. 다 같이 후드 쓰자 우리. 비 많이 온다.
이렇게 맞으면 안 되는데.
다영이가 신용산역까지 태워다주고 저는 거기서 혜화역으로 가서 이제 뮤지컬 마리퀴리를 보러 갑니다. 근데 조금 늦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마음이 약간 불안해요. 하지만 우리 베스트 드라이버 전다영 씨가 저를 무사히 도착하게 해준다고 약속했으니까 한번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Sure. Sure. 개 뛰어야 돼. 늦었어, 늦었어. 와, 와, 와. 다 왔다. 캐스팅 모드 찍을 시간도 없어.
물 마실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물 마셔.
예, 예.
잠시만 있어봐. 편지 어쩔 수 없어. <laughs> 이해 요망. 이거 물 마셔.
너무 감동적이야.
한 입 마시고 들어갑시다. 어떻게 안 늦었다 근데?
이게 뭐라고? 메밀? 응. 저기 연어. 응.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먹고 어디 있다 갈 거야? 아, 일단 카페를 그냥 갈 거야.